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공격! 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예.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전투 준비 완료! 죽어라 쓰레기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공격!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알겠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공격! 공격! 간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공격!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하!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예.
네, 간다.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준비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공격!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간다! 아! 전투 준비 공격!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대기 중입니다. 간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공격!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대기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공격! 네, 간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전투 준비 알겠습니다. 간다.
뭘 해드릴까요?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해드릴까요?
네. 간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예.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언제나 준비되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수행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병전 대형으로. 아니라 백병전 대형으로. 백병전 대형으로. 차렷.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지친 자는 우리가 돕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신의 뜻으로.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내가 산적처럼 생겼다고?
신의 심판을 받으라. 오, 차렷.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오, 놈들의 목을 쳐라. 차렷. 놈들의 목을 쳐라.
기다렸습니다.
신의 뜻으로.
언제나 준비되어
시작의
맡겨놔 주십시오.
있습니다.
준비 완료.
신의 뜻으로. 시작의
기다렸습니다. 수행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놈들의 목을 쳐라. 아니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백병전 대형으로. 놈들의 목을 쳐라.
지친 자는 우리가 돕습니다.
백병전 대형으로. 놈들의 목을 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의 목을 쳐라.
준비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전달받았습니다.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알아들어. 목을 쳐라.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알아들어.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차렷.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집중 공격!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보통 도끼가 아니라.
공격 개시. 화살은 충분합니다. 공격 개시.
보통 도끼가 아니라.
화살은 충분합니다.
오, 차렷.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공격!
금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개시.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어. 놈들의 목을 쳐라.
마나가 부족합니다.
백병전 대형으로. 차렷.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네, 공격 개시.
백병전 대형으로.
기다렸습니다. 개시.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놈들의 목을 쳐라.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차렷.
금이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개시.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공격!
마나가 부족합니다.
놈들의 목을 쳐라. 놈도 살려두지 마라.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백병전 대형으로 차렷.
기다려받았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완료. 기다렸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병전 대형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병전 대형으로 차렷. 백병전 대형으로 놈들의 목을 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백병전 대형으로 차렷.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백병전 대형으로 살려두지 마라. 백병전 대형으로 목을 쳐라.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수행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네, 완료. 공격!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지친 자는 우리가 덮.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백병전 대형으로 차렷. 한 놈도 살려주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보통 도끼가 아니라.
아군이
준비 전달받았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수행 완료.
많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돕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보통 도끼가 아니라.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공격 개시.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기다려받았습니다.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준비 전달받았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화살은 충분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돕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